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, 대한민국 최후의 보루 마산합포 국회의원 최형두입니다. 육이오 때 마산합포는 부산을 지키는 대한민국 최후의 보루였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유엔군 참전의 날 기념 호국안보 결의대 행사를 진심으로 마음에 새깁니다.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경상남도 지부 하종태 지부장님과 여러 유공자 선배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 삼 일차에서 제가 부득이 참석 못해 송구합니다. 당초에는 미국 참전용사의 초청을 받아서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참전용사 기념비 제막식에 참석해야 하는데 그 역시도 오늘 국회 대정부 질문 때문에 못 갔습니다. 내년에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앞두고 저희 마산방어전투, 우리 경상남도에서 얼마나 육이오 전쟁 때 힘써 맞서 싸워서 대한민국을 마지막까지 지켰는지를 기념하는 행사를 계획 중입니다. 마산방어전투 칠십 주년과 우리 육이오 유공자회에 경남에서 혁혁한 공로를 새기는 기념사업을 더욱 열심히 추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